자, 안녕하세요. 학교보건 지역사회간호, 정신간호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자, 오늘은 첫날이라서 제가 수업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1월부터 6월까지는 자, 여기 보시면 기본 이론을 할 겁니다. 그리고 기본 이론만 딸랑 하는 게 아니라 기출문제도 분석을 해드릴 거거든요. 우리 보건교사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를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 그래서 제가 뭐 기출문제를 잔소리처럼 얘기하지만 기출문제를 반드시 외우는 게 좋겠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있으면 아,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가 나왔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게끔 그렇게 많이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저도 이론하면서 기출문제도 바로 그 자리에서 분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월에서 6월까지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할 건데, 여러분들 공부해 보시면 아셨겠지만 행동주의 이론으로 갈 겁니다. 자, 행동주의 이론이 도대체 뭔데요? 말 그대로 SR 반응이에요. 자, 자극이 주어졌을 때 바로 반응을 하게끔 하겠다는 거죠. 뭔 소리예요? 말 그대로 무조건적인 암기, 무조건적인 암기로 들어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딱 물어봤을 때 여러분이 얼른 대답이 나와야 돼. 이럴 정도로 암기를 하라는 거죠. 자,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꾸 눈에 보면 외워지더라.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반대입니다. 한 번 외워야 돼. 외울 거 외우셔야 돼. 미리 외우고 이걸 계속해서 무한적으로 반복을 하라는 거죠. 이러다 보면 나중에 시험장에 갈 때 굳이 더 암기할 게 없어. 다 머릿속에 들어있는 거니까. 예, 이런 식으로 저는 갈 겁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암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안 하는지 이걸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가로넣기라는 걸 할 겁니다. 가로넣기. 우리 책에 있습니다. 가로넣기. 자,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잖아요. 그럼 보통 암기를 하고 1시간 정도에 50%를 까먹는다면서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1시간 뒤에 암기, 가로넣기를 할 겁니다. 확인할 거고, 그 다음에 오늘 배운 거를 다음 주에 오면은 또 쪽지 시험이라는 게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쪽지 시험. 이렇게 해서 두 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은 제가 자주 얘기하는 건데 동량 공부를 통해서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동량 공부라는 건 뭐냐면 그냥 길거리 다니면서 외우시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외운 거를 집에 가면서 버스 안에서 또는 버스 기다리면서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 쭉 머릿속에 다시 한번 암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거를 암기하다 보니까 긴 문장보다는 간단하게 단어 딱딱 끊어서 이런 식으로 외우시는 게 훨씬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1월에서 6월까지는 암기 위주로 갈 거고요.
자, 이제 7월이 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굉장히 아르마리가 많을 거예요. 뭔지 모르겠지만 외운 양이, 암기량이 엄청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 7월 달에 오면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냐면 내가 암기한 거 되게 많아. 근데 문제를 풀어보면 내 암기한 거를 이걸로 적용하는 거를 잘 못해요. 그래서 7, 8월에는 뭘 들어갈 거냐면, 자, 암기한 거 갖고 문제에 적용을 시킬 거예요. 문제 적용. 자, 그래서 이걸 우리는 인지주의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인지주의는 뭐냐면 SOR 반응입니다. 자, 뭔 소리냐면 자극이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제가 문제를 드려요. 문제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르마리 갖고 이거를 해결해야 돼. 그러니까 온갖 지식을 다 갖고 이걸 열심히 문제를 해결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겁니다라고 반응을 보여야 된다는 거죠. 자, 결국 요 단계에서는요, 아, 예전에는 이렇게 무조건 외우라 그랬는데, 아, 왜 외우라는 걸 알겠다. 아, 이래서 이건 중요하구나. 그래서 외울 수밖에 없겠다. 라는 걸 깨닫게 될 때가 요 7, 8월. 자, 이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손 닦으면서 화장실 가면서 계속 희죽희죽 웃게 돼요. 왜? 내가 이미 많은 지식을 알고 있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문제에 적용이 되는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즐거울 때가 요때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때는 나무를 보는 거였다면 이거는 전체적인 숲을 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숲이 주는 아름다움도 알게 되고요. 그리고 신선한 공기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기분이 좀 좋아질 때가 이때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9월달 한 달을 좀 쉴 겁니다. 근데 쉬는데 여러분들은 쉬는 게 아니라 그동안 배웠던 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가능하다면 제가 이때 법규 특강도 뭐 들어가든가 하든 그때그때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이 10월 달에 나름대로 중무장을 하고 온단 말이에요. 여태까지 1월부터 8월까지는 제가 리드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교육자가 리드를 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런데 비해서 10월 달은 여러분이 리드를 하셔야 돼. 학습자가 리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이제 그동안 아르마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저한테 거꾸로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럼 제가 거기다 대해서 대답을 해주기도 하고요. 또 제가 질문을 하면 여러분이 대답을 해주고요. 결국 여기서는 인본주의 학습 이론으로 들어갈 거고 이거를 왕래식 교육 방법이라고 하는 거죠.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일명 소크라테스식 교육방법이라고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문제가 나왔었고 이런 문제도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시고 저도 또 여러분한테 또 얘기를 해드리고 그래서 요걸로 해서 10월에 여러분들이 많은 중무장이 이제 여기서 끝나게 되는 거죠. 자, 대부분 사람들은 보건교사가 3년 공부라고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맞아요. 3년 공부 맞습니다. 그런데 3년 동안 하다 보면 3년을 미리 계획을 해. 그러고 나서 공부를 하다 보면 나중에 우울증도 걸리고 좌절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1년 안에 다 끝을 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 안에 모든 걸 끝내야 된다. 모든 스케줄이. 자, 이런 과정에서